민수기 22장 1절로부터 13절 말씀입니다. 구약 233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22장 1절로부터 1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 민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비레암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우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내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 네가 아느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이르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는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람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말하는 나귀입니다. 성경에서 짐승이 말하는 장면이 두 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창세기 3장에서 하와를 유혹하는 뱀이 인간의 말로 유혹을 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고 뱀이 유혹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두 번째 장면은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민수기 22장 말씀 가운데 나귀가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설교 제목을 말하는 나귀로 삼았습니다. 오늘 22장부터 24장까지는 아람의 왕 발락과 또 예언자 발람의 이야기가 22장, 23장, 24장 세 장에 걸쳐서 나옵니다. 왜 이렇게 긴 이야기가 성경에서 실렸겠습니까? 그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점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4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몇 달만 있으면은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에 마침내 들어가는 역사적인 시점을 몇 달 앞둔 때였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그들은 모압 땅에 모압이 있는 평지에 도착했습니다. 모압 평지는 바로 맞은편에 요단강이 흐르고 요단강을 바로 건너면 여리고성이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의 가나안의 바로 목전에 와 있는데 이 모압 평지는 20km에 달하는 굉장히 광활한 평지였습니다. 이때 모압 왕 발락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발락은 이스라엘의 그 많은 진영의 백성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 백성들이 근처에 있는 아모리 민족을 다 정복했다는 사실을 듣고 굉장히 떨었다고 합니다. 이 발락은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를 침범해서 자기를 정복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압은 성경에서 잘 나와 있지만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난 뒤에 그 두 딸과 사야에서 나온 나라가 모압과 암몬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그 모압을 침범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장 25절에 보면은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을, 아닙니다. 신명기 2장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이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히 먼 친척되는 모압을 침범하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모압 왕 발락은 이런 사실을 모르고 굉장히 알 수 없는 그런 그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저는 이런 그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들도 그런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늘 평화한 가운데 있다가 어느 날 꿈을 꾸고 난 뒤에, 어느 날 자고 일어난 뒤에 알지 못하는 불안에, 공포에 떠는 경우, 앞으로 우리 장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 아이는 어떻게 될 것인지 이유 없는 불안에 떨고 있는 그런 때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압 왕은 자기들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 650km나 되는 멀리 떨어져 있는 유브라데강 근처에 있는 브올에까지 사람을 보내어서 발락이라는 점쟁이, 발락이라는 예언자를 초청하기로 했습니다. 이유는 이 사람이 돈을 주면은 복을 선포하기도 하고 돈을 주면 저주도 해서 아주 효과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 사람을 불러서 주술의 힘을 빌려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해가지고 이스라엘이 힘을 잃었을 때 그들을 몰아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발람을 초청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라. 이것은 발락 왕이 발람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네가 와가지고 내 대신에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라. 저주하면은 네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라는 이 말씀이 어디 딴 곳에 떠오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 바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할 것이요, 내게 복을 주는 자에게는 복을 주겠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선포를 했는데, 어떻게 감히 이런 주술가 한 명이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압 왕 발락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발람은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술가였지만은 여호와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알지만은 다른 신들을 섬기는 다신주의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22장 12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발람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 모습을 보면 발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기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인 사람들도 가끔씩 하나님이 음성을 전하는 모습을 봅니다. 예전에 밧단아람에 있던 라반에게도 야곱을 해치지 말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으셨고, 또 아브라함이 그 피해서 남쪽으로 내려갔을 때 그랄 왕 아비멜렉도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범하지 말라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하나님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에 있는 이 발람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에게 가지 말라. 백성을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모압 왕이 보낸 사신들에게 나는 하나님께 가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만 해도 발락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들은 모압 왕은 발람이 안 온다니까 몸이 달았습니다. 반드시 저 친구를 데려와야 되는데 안 오겠다 그러니까 너무나 상황이 절박한 나머지 이번에는 그 보냈던 그 사신들보다 더 높은 사람들을 보내고 또 돈을 더 많이 듬뿍 주고 돈을 들고 가도록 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네가 만일에 이스라엘 백성을 와서 저주해 준다면 내가 너 해달라는 대로 다 주겠다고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발람은 18절을 보면은 그 어떤 금과 은을 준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고 합니다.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괜찮은 모습입니까? 그런데 19절부터 보면 이상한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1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런지 알아보리라. 좀 묘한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으면은 이제 그냥 끝을 내야 되는데 그 발람이 모압 왕이 보낸 사신들 보고 그냥 자고 있어 봐라. 내가 밤에 하나님 이야기를 음성을 한번 더 들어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장면입니까? 돈에 이미 관심이 생긴 발람이 어떻게 하든 그 모압 왕에 가서 돈을 이스라엘에 저주하고 돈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지 않겠나고 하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히 이런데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는데 나의 마음은 왠지 그쪽에 끌리는, 그리고 왠지 모르게 무슨 이유와 무슨 변명을 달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갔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발람이 바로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하나님이 다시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겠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밤에 이상하게 발람에게 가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 장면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어린아이들이 부모를 조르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계속 안 된다고 하는데도 부모가 부모에게 조르면 할 수 없이 부모는 아이에게 허락을 하는 것입니다. 허락을 하면서도 내가 스스로 깨닫기를 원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생각이 됩니다.
이 발람은 그 다음날 나귀를 타고 모압의 신하들과 함께 650km 되는 먼 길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2절을 보면은 발람이 중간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납니다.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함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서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그의 두 종 그와 함께 가더니, 중간에 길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두 종하고 나귀를 타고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를 만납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놀라운 장면이 나옵니다. 발람은 천사가 칼을 빼고 서 있는 장면을 보지 못합니다. 그는 예언자, 영한자였지만은 하나님의 천사를 바라보지 못하는 어두운 눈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가 탄 나귀는 길에 서 있는 천사를 보았습니다. 한 번 본 것 않고 세 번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22절, 25절, 27절에 나귀는 천사를 보고 놀라서 옆으로 옆으로 도망을 갑니다. 길을 벗어나자 발람은 나귀에게 채찍질을 했습니다. 또 피하려다가 발람이 옆으로 갔을 때 또 25절을 보면 채찍질을 하고, 도저히 그 천사의 그 칼든 모습을 보고 놀라서 나귀가 그만 27절 보면은 길에 앉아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런데 화가 난 발람이 그 모습을 보지 못하고 지팡이로 나귀의 귀를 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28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나귀의 입을 열어주셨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나귀가 드디어 자기 주인 발람에게 말로 지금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생 당신을 태워서 평생 내가 수고하였는데 내가 당신을 수고하였으면 나를 왜 때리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시 나귀의 입을 열어주신 하나님이 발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여태껏 보지 못한 발람이 그제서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머리를 숙이고 있습니다. 천사는 이 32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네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네 앞에서 내 길이 사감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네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귀가 더 똑똑하다는 것입니다. 나귀가 이 예언가 발람보다도 훨씬 더 눈이 똑똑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우리 인간이 짐승보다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진이 날 때도 사실은 인간은 바로 직전까지 파악을 깨닫지 못하지만 쥐와 고양이, 온갖 짐승들은 이미 놀라서 도망을 가거나 개미들까지도 심지 피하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날 그 패역한 부모들, 자식을 학대하는 부모들을 보면은 정말 짐승보다도 못한 이 부모의 모습을 볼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적인 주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누가 들었느냐? 여호와의 말씀을 그 똑똑하다는 예언가 발람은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민물에 불과한 나귀가 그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하나님의 사자를 피하는 그 모습을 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를 강조하기 위하여 나귀는 사용된 도구입니다. 나귀가 하나님의 사자의 역할을 한 특이한 경우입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그 신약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을 때 제자들이 호산나 호산나 즐거이 기쁘면서 환영하고 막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고 외쳤었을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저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가 저들을 꾸짖어 달라고 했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 사람이 침묵하면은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0절 말씀입니다. 돌들이 소리를 지른다는 것이죠. 우리 제자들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입성을 저렇게 환영하고 호산나 호산나 부르지 않으면 저기 있는 돌들이 그렇게 찬송을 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나귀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발람과 같이 어리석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 같아도 어느 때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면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럴 땐 성경 말씀도 잘 읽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자기 욕심대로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모압 왕은 알 수 없는 불안과 공포에 빠지고 쓸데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불안과 공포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불안과 공포를 내 스스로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도저히 어려운 것입니다. 이런 때는 무조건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겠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까다로운 불안과 공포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말씀 가운데 나귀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지만은 오늘 우리들 가운데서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평소 아내의 말을 얼마나 잘 듣고 있습니까? 남편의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목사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경청하고 있습니까? 목사도 성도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을 잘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따라 살면서 축복을 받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 진영을 보고 불안에 빠져서 먼 지방에 있는 점술가 발람을 데려오게 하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위기를 모면하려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도 오늘 이 발락과 같이 영안이 어두워져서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약속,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런 약속을 하나님, 우리는 전적으로 믿고 신뢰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생기는 모든 불안과 생각과 감정을 전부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하나님 알고 있던 발람이 돈에 눈이 멀어서 이스라엘 저주하려고 나귀를 타고 모압으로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한 이 백성을 어떻게 저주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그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했지만은 미물에 불과한 나귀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와 같이 영안이 흐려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하셔서 세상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 전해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오늘도 1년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잘 깨닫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의 한량없는 축복을 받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